사람들의 눈길이 닿지 않는 시간에 물건들이 움직인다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?
야! 이씨, 나한테 김치 부침개 반죽 부은 애 나와!
나다.
당신은...
뭔데? 그래서 오늘 뭐 하기로 했더라?
프라이팬으로 주인지가 구워버리자. 맛있겠다.
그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전국 젓갈자랑 투명하게 다 보여주겠어.
기각.
아니, 요즘 것들은 말이야 전통성이 없어가지고 말이야. 어?
그럼 유행 한번 따라해보는 건 어때? 텀블러에 김밥 담아 먹기. 요즘 고등학생의 로망이잖아.
어떤 고등학생이 그런 로망 가지고 있는 건데. 하, 하나같이 이상한 것뿐이네. 역시 오늘은 내 예쁨에 대해 찬성하는 게 좋겠어. 기술까지 예쁘잖아.
에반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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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럼 뭐 할 건데?
그러니까 젓갈 자랑하자고. 어? 근성이 없어가지고 말이야. 어?
김밥이 싫으면 소머리국밥 같은 건 어때? 완전 트렌디하지? 인스타에도 올리고.
조용해. 다 나의 예쁨을 찬양하지 않으면 삶아버리겠다.
아, 싹 다 날려버린다.
야, 주인 왔다. 빨리 들어가.
기술부터 디자인까지 모두 잡았다. 기술이 예쁜 슈트, 일상을 데코하는 데꼬르, 투명하며 강인한 더클라스, 테이크아웃을 자유롭게 텀블러까지 당신의 일상을 다채롭게 라이프스타일 락앤락.
너네 왜 이렇게 붙어있어, 답답하게.
흠, 이게 내 탓?
우리 손자 잘한다.